어떤 사람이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분하다. 어제 배드민턴 클럽에서 몇 차례 박살이 났다. 특히 짜증나는 것은 같이 다니는 형한테 세 번이나 졌다는 것이다. 그 형은 나보다 한 살 위인데 내 복식 파트너이자 경쟁자 관계이다. 서로 잘한다고 우기는 사이인데 세 번이나 내리졌으니 자존심이 있는 대로 구겨졌다. 나는 지는 게 죽기보다 싫다. 혹시 윤승원 권사님 이거 글 쓰신 거 아니죠? 우리 윤 권사님이 배드민턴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남다른 승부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혹시 저거를 쓰셨나 이렇게 조금 의심했는데 아닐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여자 복식 금메달리스트죠. 지금까지 금메달만 칠십오 번 땄고요. 또 개인전, 단체전, 개인 복식, 단체 복식, 즉 혼합 복식 전 종목을 석권한 그랜드 슬래머입니다. 한국 선수 최초로 국제탁구협회 명예의 전당에 오른 대한민국 탁구의 전설은 누구일까요? 현정화 선수죠. 현정화입니다. 그녀는 은퇴 후에 여자 탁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역임했고요. 지금까지 십팔 년 동안 한 프로팀을 담당하라는 감독으로 후학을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도자가 된 지금도 자신은 지는 게 죽기보다 싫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승부욕 때문에 지도자가 된 이후 그녀는 원형 탈모를 세 번이나 겪었다고 하죠. 굉장한 승부욕입니다. 이런 승부욕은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찾을 수가 있죠. 해마다 교회 체육대회 때 여자 피구 경기를 하는 송모 권사님, 김모 권사님, 박모 사모님 정말 비장합니다. 전원이 감돌고요. 그리고 살벌하기까지 합니다. 제가 한번 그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이분들이 피구 경기에 지고 나서 집에 가면 저녁을 먹을까? 잠은 잘 잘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일 총선이 있었죠. 경기도 화성을에 모당의 대표가 거기에 출마를 했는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저렇게 자전거를 끌고 가는 사진을 올리면서 나는 오늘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무박 유세를 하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당의 총괄 선대위원장이 대표님 그렇게 하시다가 잘못하면 죽습니다 했더니 그 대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저는 죽는 것보다 낙선이 더 싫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왜 이렇게 지는 것을 싫어하는 것일까요? 싸움에서 지고 났을 때 찾아오는 절망감과 그리고 허탈함과 심지어는 좌절감 때문이죠. 지고도 기분 좋은 사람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라고는 싸움터에서 이길 때보다는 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수없이 깨지고 또 무너지고 실패를 경험을 하죠. 경쟁에서 패하기도 합니다. 시험에서 낙방도 합니다. 승진에서 떨어질 때도 있어요. 엄청난 금전적 손해를 입어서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사람과 영영 헤어져야 하는 아픔도 우리들은 겪게 되죠. 병으로도 몸이 아프기도 합니다. 때로는 누군가에게 조롱과 손가락질을 당할 때도 있죠. 그럴 때 느끼는 기분은 정말 모욕과 패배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패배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바로 패배감이죠. 왜냐하면 패배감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이 다 끝났어, 그리고 더 이상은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들에게 갖게 하기 때문이죠. 소통 전문 강사 김창옥 대표가 모 방송의 신과 한판이라고 하는 프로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신의 대학 입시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청각장애인입니다. 어머니는 너무 집안이 가난해서 배우지를 못했죠. 두 분 다 배우지를 못하니까 그저 소망이 자기의 자녀, 이남 사녀의 자녀들 중에 누구 한 명은 꼭 좀 대학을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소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집이 너무너무 가난하니까 자식들을 뒷바라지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과 누나들 모두는 대학 시험을 치를 생각을 하질 않았죠. 김창옥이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공고를 졸업을 했어요. 공고를 졸업하던 해에 대학 시험을 치렀는데 실패했습니다. 일 년 또 열심히 재수를 해서 전라도에 있는 모 전문대학에 시험을 봤는데 또 떨어진 거예요. 어머니가 말씀합니다. 똥멍청이. 이웃의 아주머니들이 수군거리면서 이야기합니다. 저 집 자식들은 멍청이라 대학도 못 갔대. 김창옥은 아버지 어머니에게 너무너무 실망을 끼쳐드린 것 같아서 죽음을 생각을 했죠. 그래서 친구에게 이야기합니다. 친구야, 나 요즘 너무너무 힘들어. 죽고 싶어. 그랬더니 친구는 방긋 웃으면서 야, 장난치지 마. 그 순간 아, 내 속을 보여줄 친구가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구나. 나는 그동안 광대처럼 살았지. 이제는 이제는 내 인생을 끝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감정이 몰려왔답니다. 그래서 그는 인생을 끝내기 위해서 방파제로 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어떤 한 젊은 여성이 바다로 뛰어드는 장면을 보게 된 겁니다. 너무 놀라서 쫓아가가지고 보았더니 바다로 뛰어든 그 젊은 여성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 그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직전에 본 환영이었습니다. 헛것을 본 거였죠. 그래서 그는 죽지 않고 살기로 했죠. 그는 강연 때마다 이 이야기를 한답니다. 여러분, 제가 죽고 싶었을 때 친구들에게 꼭 듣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죽지 마, 이 말이었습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여러분 중 혹시 요즘 죽어야 하나? 이제 모든 것 포기해야 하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이 있다면 절대 죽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 때 왜 이렇게 지거나 실패할 때가 많을까요? 우리들의 싸움은 단순한 싸움이 아닌 영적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맞아요, 여러분. 이 싸움은 힘으로 하는 싸움이 아니에요.
이 싸움은 사단과 치열하게 벌일 영적 전쟁이고 영적 싸움이죠. 그래서 사단은 우리 몸에 병이 있게 만들고요, 또 감당할 수 없는 큰 빚을 지게도 만들고요, 그리고 어린 나이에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가정을 파탄시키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업을 실패하게 함으로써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죠. 이게 바로 사탄의 계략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 속에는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생각은 엄청난 생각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생각은 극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기껏해야 세상에서 성공을, 성공에 대한 꿈을 꾸지 감히 세상을 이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세상을 이긴다는 생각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면 감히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세상 사람이 자기가 속해 있는 세상을 이겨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세상을 이긴다고 당당히 말을 할까요? 세상에는 살고 있지만 예수님께로부터 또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세상을 이긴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죠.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바로 영입니다. 뭐가 다르다고요? 영이 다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이죠. 이 사람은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이 사람은 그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그러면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고라고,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을 할 때 이 세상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의 저자인 요한 사도가 세상이라고 말할 때 그 의미는 초대교회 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이들을 가리키는 의미였습니다. 그들은 왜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을까요? 한마디로 예수를 믿지 말라는 것이죠. 그들의, 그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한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세상의 법, 세상의 원리, 세상의 가치를 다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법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을 핍박을 하고 그리고 조롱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세상이 예수 믿는 사람을 싫어하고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고통만 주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세상이 원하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야기를 합니다. 야, 하나님 나라 생각하지 말고 세상에서 성공해. 세상에서 더 행복해지고 세상 재미를 즐기면서 살아야 해. 이렇게 사탄은 우리들을 유혹을 하는 것이죠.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롯의 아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멸망하는 소돔성에서 극적으로 구원을 받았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그녀에게 전해준 한 가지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멸망하는 세상을 돌아보지 말라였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녀의 온통 마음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생각으로 그의 마음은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소돔성에서, 소돔성에다가 두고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소돔성이 유황불에 탈 때 그녀는 돌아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으로 살다가 세상과 함께 망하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계략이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에는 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 있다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들이 읽은 사 절 말씀을 크게 봉독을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여러분 세상을 무엇으로 이긴다고요? 돈으로, 힘으로, 무력으로, 세상의 지혜로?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기는 겁니다. 죄악된 세상을 이기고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은 바로 믿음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믿음입니다. 모든 핍박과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믿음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믿음은 무엇을 믿는 믿음일까요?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오 절에 보면 이 믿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이 믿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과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세상을 이긴 영웅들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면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무엇으로 세상을 이겼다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의 각 절을 볼 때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너는 실패했다고 이야기를 해요. 너는 무능하다고 이야기하고, 너는 자격이 없다고 하고, 너는 할 수 없다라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들이 때로 우리를 이렇게 낙심케 만들기도 하지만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시 싸워서 승리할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이죠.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 파나마에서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페더급 초대 챔피언 결정전이 벌어졌죠. 우리나라에서는 홍수환 선수가 나섰고 또 상대 선수는 카라스키아라고 하는 선수죠. 그런데 그 상대 선수는 십일 전 십일 승 케이오승, 십칠 세의 천재 복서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홍수환이 승리를 할 것이다 예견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홍수환은 이 라운드에 네 차례나 연거푸 다운을 당하죠. 중계방송을 하는 아나운서는 계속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역부족입니다. 역부족입니다. 하지만 홍수환은 삼 라운드에 오뚜기처럼 일어나더니 전광석화처럼 상대 카라스키아를 링에 때려 눕히게 되죠. 아무도 믿기 힘든 장면이 우리들의 눈앞에 펼쳐졌던 것입니다. 그날 그 경기는 수없이 반복해서 전국에 재방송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 어떻게 도대체 네 번이나 다운을 당한 이 홍수환이 어떻게 역전 케이오승을 거두었을까 기대에 찬 그런 눈으로 그 방송을 지켜보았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알고 보는 사람은 절대 다운당하는 홍수환을 보면서 불안해하거나 걱정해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승리의 순간을 기다리면서 박수를 치며 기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겨놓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예수께서 악한 마귀의 권세를 짓밟아 버리시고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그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비록 지금 다운을 거푸당하고 도저히 회생할, 회생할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이 올지, 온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는 마귀의 복부를 강타하고 링에 눕혀버릴 승자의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망과 기쁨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 앞에 그 어떤 위기가 눈앞에 닥쳐와도 이것은 허상입니다. 헛것입니다. 우리의 실상은 승리의, 승리의 챔피언 벨트를 메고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이렇게 외쳤던 홍수환 선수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승리의 브이자를 그리면서 기뻐 뛰는 것이 우리의 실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라고 하는 부활의 신앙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란 링 위에서 싸우는 복서의 게임과도 같은 겁니다. 권투 선수가 한번 다운을 당했다고 아 나는 케이오야 이렇게 인정을 한다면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홍수환 선수가 네 번의 다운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 케이오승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신이 당한 다운을 패배로 인정하지 않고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영국의 한 변호사가 소송을 맡았다가 그 소송에서 패소를 했습니다. 게다가 자신에게 사건을 의뢰한 의뢰인이 재판에서 지자 그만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이 변호사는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죠. 깊은 좌절감에 빠져 살던 어느 날 그는 선박 박물관을 찾아갔습니다. 거기에서 오래된 상처투성이의 범선 하나를 보게 되었죠. 거기엔 그 배의 이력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이 배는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대서양을 항해하기 시작했다. 백십육 개의 암초와 충돌했었고 백삼십팔 개의 빙산에 부딪히기도 했으며 열세 차례에 걸쳐 화재, 화재가 일어났고 폭풍을 만나서 돛대가 부러진 횟수만 이백칠 회였다. 셀 수 없을 정도의 수많은 사고로 상처투성이가 된 배였지만 그 배는 엄청난 파도의 대서양을 건너면서 한 번도 침몰한 적이 없고 주어진 임무를 다 완성했던 것이었습니다.
그 상처투성이의 배를 바라보던 변호사는 이 배가 겪었던 수많은 이야기와 귀중한 자료들을 정리를 해서 자신의 사무실 뒤에 그것을 걸어두었죠. 그리고 자신을 찾아오는 의뢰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재판 결과에 상관없이 꼭 선박박물관을 찾아가서 그 배를 보십시오. 이렇게 권유를 했습니다. 낙심과 실의에 빠져있던 사람들이 그 배를 바라보는 것만으로 마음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 소식이 전해져서 이천십삼 년까지 전 세계에 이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배를 보려고 그 박물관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람객들이 남긴 방명록은 삼백 권 분량이나 되었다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 방명록에는 가장 많이 쓰여져 있는 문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문장이 바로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파도를 만나보지 못한 배는 없다. 인생이라고 하는 바, 바다에도 온전하기만 했던 배는 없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아무 걱정도 염려도 없이 아주 평안하게 삶을 살기를 원하죠. 그러나 여러분, 어떤 인생에도 파도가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파도를 뚫고 가다가 암초나 빙산을 만나서 인생이라는 배가 부서져 버릴 것 같은 두려운 마음도 들었을 때가 있을 겁니다. 때로는 세찬 폭풍 속에서 돛대가 부러져서 앞으로 더 나갈 수 있는 동력과 힘을 잃어버리며 살 때도 있었을 겁니다. 예기치 않은, 예기치 않은 수많은 일들로 상처투성이의 삶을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그 자체가 여러분 대단한 겁니다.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그 파도를 헤쳐나갈 힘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이 중에는 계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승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우리들이 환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는 근거는 이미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구도, 그 어떤 환경도, 그 어떤 위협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히 여러분들의 인생의 파도를 다시 헤쳐나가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